응? 애기 빠빠 주느라고 있잖아. 힘들었지? 아이고, 구리는 또 지가 창문 열고 나갔어. 은비야, 엄미야, 고양이 길릴 사람 있으면 한주나 6월달서부터 증인들한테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얘기해. 은비는 이쁜 놈으로 전화 골라서 전화 암놈으로 가져가. 차라리 저 순놈이나 순놈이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어. 지금 우리 이제 우리 이쁜이가 밥 주느라고 많이 먹어야지. 이렇게 맛있는 걸 줘서 고마워요, 엄마. 응, 엄마가 기회 되면 또 사다 놓을게. 애기 저 뛸 때까지. 얘네도 우유 사다 가서 있잖아. 우유통에다가 먹여야 되겠다. 자, 너도 먹어. 그러면 자. 고양이 먹는 거 너도 먹냐? <laughs> 자, 너도 먹어. 맛있어요, 엄마. 많이 먹어. 인정이 많아가지고 난. 이제 됐어, 이제. 우리 아가 주자. 응. 자, 우리 이쁜이 많이 먹고 아가들 찌찌 잘 줘. 알았지? 알았어요, 엄마. 다 먹었다. 이제 없다. 자, 먹어. 어디 어떤 놈이, 요 놈이 제일 눈에 띄네. 어디 보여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왜 이래? 빠빠 많이 줘, 애기. 알았지? 이거 이뻐라, 이뻐. 이웃에서 한 마리 가져간다 그랬고, 남식 언니 한 마리 가져간다 했고, 순놈으로. 우리 은비 순놈으로 줘야지. 순놈이 지금 한 두 마리인가 한 마리밖에 없는데.